드림 공동체 친구들, 그리고 동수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한 번 더 기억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먼저 우리의 마음을 가득가득 모아 하나님께 얼른 찬양하러 떠나볼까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은 성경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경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 한글을 읽을 수 있는 드림 공동체 친구들이 읽어볼까요? 혹시 한글을 읽지 못해도 읽고 싶은 드림 공동체 친구들이 있다면 옆에서 부모님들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함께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 왕이 죽자 백성들은 다윗을 찾아왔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에게도 새로운 왕이 필요했거든요. 다윗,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다윗은 어렸을 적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이 떠올랐어요. 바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지요. 다윗은 왕이 되었어요. 하지만 사울을 좋아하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또 세웠어요. 북쪽에는 이스보셋, 남쪽에는 다윗, 이렇게 두 왕이 된 거예요. 두 왕을 각자 좋아하던 백성들은 서로 자기 왕이 더 좋고 강하다며 싸움을 자주 했어요. 하지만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은 점점 강해지고 이스보셋을 따르는 사람들은 점점 약해졌어요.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이 점점 강해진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이스보셋을 따르던 군대 대장 아브넬이 다윗에게로 왔어요. 아브넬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아브넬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로 약속하고 다윗을 돕기로 했어요. 그런데 다윗을 도와주기로 한 아브넬이 죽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다윗을 의심할 수 있었지만 죽은 아브넬을 위해 다윗은 진심으로 슬퍼했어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사람들을 챙겼어요. 사람들도 다윗의 진심을 느끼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될 수 있게 열심히 도왔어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몸과 마음도 강해질 수 있었답니다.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다윗은 하나님을 마음에 잘 품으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마음속에 잘 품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우리 드림 공동체 동수 가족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함께 가족들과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온 가족이 한 목소리로 공동 기도문을 따라 읽어주세요.
친구들, 오늘도 가족들과 우리의 마음을 잘 나누었나요? 우리 이 마음을 잘 기억하고 또 하나님도 한 주 동안 열심히 믿는 우리 동수 가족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